자, 반갑습니다. 슈퍼개미 인사 올리겠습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5월 20일 오후 2시 지나가고 있죠. 자, 비트 보세요. 계속해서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반등을 쏴주고 있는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챙겨드린 급등 코인부터 빠르게 공개할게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펜들코인 보시는 것처럼 저점에서 잡아드려서 무려 13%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꼴랑 펜들 하나만 먹었다고 이렇게 자랑하는 거 아니죠. 이외에도 카이토, 버추얼 프로토콜, 수이, 아크, 헌트, 오르카, 비트코인 캐시, 에이셔, 펀딕스, 이오스 등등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이 종목들의 수익률 한번 직접 보세요. 자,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인 겁니다. 자, 정보방은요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고 여기 정보방 들어오셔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이러한 종목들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편하게 매매하시길 바랄게요. 빨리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은 바로 12기예요. 자, 12은 지난달 여기 제가 표시해 두었죠. 14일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관점대로 200원 깔끔하게 급등 나와주었습니다. 강력한 추가 폭등 시그널 포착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가져왔고요. 자, 우선 12 일봉 차트 제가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난 관점대로 이 150원 매물대 상방 돌파 이후에 눌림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매물대에서 지지 안착해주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만들어 왔는데요. 이후에 여기 200원 매물대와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파란색 선 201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일시적으로 눌리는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정확하게 제일 아래쪽에 있는 이 초록색 선 121 이평선과 그리고 20일 이평선의 이중지지 안착해주면서 추가 이탈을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5일선과 21선, 121선 이렇게 동시다발적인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형성되면서 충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속적으로 쌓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봉까지 출현하면서 막대한 양봉 거래량만 남아있는 상황인 거죠. 자, 며칠 전 발생했던 이 저항 구간에서 뚜렷하게 빠져나간 거래량이 없다는 것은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 털기 구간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다시금 200원 부근 매물대와 200일 장기 이평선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세력들이 축적한 거래량들 이 12개 유동성을 소화하게 될 경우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260원까지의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황금 같은 기회의 시장에서 역대급 수익 꾸준하게 불려나가고 있죠. 어제라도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이미 투자 지원금 100% 이벤트 받아가고 계십니다. 아직 입장 못한 분들은 빠르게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정보방 들어오신 후에 지원금 받아가셔서 저와 함께 더 큰 수익 꾸준하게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금일의 영상 시빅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